네요.
먼지 묻어도 맛있어요.
네, 초청했죠? 가죠?
아, 그래요?
안 가는데요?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그거 바나나는 껍질이잖아요.
안 와요?
네.
또띠님.
바나나 안에는, 네네네.
저 초청 안 와요?
뭐라고요? 로로님 아직 안 나갔는데요?
어?
뭐야, 로로님 파티 나갔어요?
자, 로니가
예, 초청했어요.
네?
제 초대 한번 받아봐요.
아, 나 이거 뭔가 에러 났나 보다, 내 거.
제 초대도 안 보이죠? 제 초대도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저는 로로님이
아,
팀임 급격하게 나가면은 닉네임이 안 떠요.
그냥
그거 파티에 계속 있다고 떠가지고, 나 파티에 로로님이 계속 있다고 떠가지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 다시 켜야지.
와, 완전 코나 엉망이다, 엉망.
근데 뭔가 햄토리님 안녕하세요. 뭔가 에러인 것 같아, 이거.
아니면 로로님 제접해요.
이런 거는 안 고치고 왜.
나 수박이 파티도 안 들어가진다.
코로로님 저 추천해보세요.
리얼.
그게 아니고 초청이 안 돼요.
구도야, 내 파티 초대 돌려, 아니.
아니, 니 초대 안 받아. 니 초대 안, 아니, 안 보여.
멜론님 한번 들어가 볼래.
여러분들 미안해요.
와, 이거
이거 다시 껐다 켜야 될 것 같아.
와, 나 멜론님 파티도
코나 상태가
또띠님 지금 가요?
안 들어가죠.
파이팅? Invite 했어요? 갔어요?
아니요, 안 해요.
잠시만요.
아예 안 와요, 지금.
메가배트요, 메가배트.
아, 미안해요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요. 이거
방금 제가 아까 전에 수박님 파티도 참가했는데 아예 들어가지지도 않아요.
지금 뭔가 전반적인 에러인 것 같아.
포트나이트 이거 그냥 전부 다 그래요. 전부 다.
전부 안 되는 것 같아.
근데 전부 다 안 들어가지고 초대도 안 보이고 그런 것 같아요.
뭐야, 이거 다 사람들을 합쳐서 그러는데요.
전부 다 코나 제접합시다.
<laughs>
야, 대규모 220, 아니, 244명, 4명이.
저 망고님 목소리가 로봇처럼 들려요.
망고 켜요.
아, 오, 이러면서
자, 여러분들 다시 킬게요. 미안해요. 미안해.
요게, 아니면 이게 전 세계 인터넷의 문제일까요?
로봇처럼.
전 세계 인터넷.
아, 여러분들이 다 초청이 안 된다는 거죠.
네.
네네.
네, 로로님.
아, 그럼 내가 다시 켜도 상관이 없는 거네, 이게.
저희가 다 시키면 돼요, 저희가.
아, 그래요?
아마도.
이거는
저희도 한번 다시 해볼게요.
저 한 적 있는데 껐다 키면 되던데.
제가 잘못한 게 아니고 저 지금 나갔어요.
이거는 컴퓨터 상에
다시 켜.
아니면 코나 업데이트일 수도 있어요.
그런가?
업데이트
나 업데이트는 아닌 것 같아.
따.
업데이트 너무 많이 왔는데?
업데이트 너무 많이.
쏘리 쏘리 여러분들. 지금
1일에 한 번씩 하는 것 같아. 1일에 한 번씩
이게 지금 약간 저 시스템상 문제로 여러분들이 초청이 안 돼서 지금 제가 나갔습니다.
아니, 포트나이트 안 들어가지는데요? 포트나이트가 안 들어가지는 것 같아요.
저 지금 켰는데
에픽게임 들어가보면은 포트나이트 실행하기 안 떠요.
오늘 뭔가 왠지 느낌이 망한 것 같은 느낌이 확 드는데.
<laughs>
<laughs>
안 들어가지면 작업 관리해서 주셔갖고 강제 종료.
그러게요. 뭔가
아니, 포트나이트가 안 켜져.
이상합니다.
서버가 폭발한 것 같아.
싸해요.
에픽게임 들어가보면.
아,
<laughs>
포트나이트가 안 켜진다고요?
네, 포트나이트가
예.
서버가 폭발한 것 같아요.
안 켜져요.
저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저도 포트나이트가 안 켜지는데요?
안 켜지죠?
네.
와, 포트나이트 폭발했다!
한번 해봐야지.
<laughs>
폭발했다.
포트나이트 서버 폭발했다.
포트나이트 폭발했다, 여러분.
와, 포트나이트 폭발.
오늘 방송 망했다.
오늘
와, 오늘
오늘 방송 망했다.
폭발했어요. 이거 원숭이 뭐야,
방송.
우리가 했더니 포트나이트 폭파했어.
원숭이. 원숭이 무섭잖아, 이거.
와, 포트나이트 망했다.
와, 포트나이트 폭발했다.
와, 포트나이트.
호나 포트나이트 업데이트 있대요. 포트나이트 업데이트 있대요.
어?
아, 그래요?
네,
폭발해가지고 업데이트 하나봐.
업데이트 너무 많이 하는데.
아, 업데이트 한다. 업데이트해요. 업데이트해요.
아, 그래서 폭발한 거예요?
이거 업데이트한다. 업데이트.
폭발했다.
제발 빨리 업데이트해라.
업데이트 있어요?
네, 업데이트 있어요.
업데이트
포트나이트
업데이트 있어요.
아까 한 거 같은데.
업데이트.
업데이트 있어요.
저는
업데이트 해요.
아, 그래서 폭발한 거구나.
포트나이트 에픽게임즈 런처부터가 안 들어가지며 <laughs> 에픽게임즈 자체가 안 들어가져요.
그거는 그냥 그거
야.
안 돼. 나 19분 기다려야 돼.
예?
19분.
19분이나 기다려야 돼요, 여러분들?
와,
아. <laughs>
19분
안 돼.
19분.
와이파이 저
기다리는 동안 다른 거 하죠?
<laughs> 다른 거
뭐 할 게 없네.
뭐 할 게 없네.
로로님,
인가요?
네네. 승진호님.
저 이거 들어가줬어요.
오버워치 하재요, 누가.
지금 들어왔어요?
<laughs> 누가
네, 저 들어왔어요. 이거 에픽게임에 들어가서 실행 누르면 되는데 안 돼.
안 되죠.
로로님, 이거 로그인이 지금
네.
이메일이랑 에픽 비밀번호를 적어야 된대.
안 돼 있는데요?
포트나이트 폭발.
아, 내가 볼 땐 이거 폭발한 거예요, 지금.
근데 업데이트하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서버가 폭발해서.
아빠?
내 컴과 함께 폭발했네.
누가 아빠 했는데요?
와, 폭발했다. 승진호님.
와, 이거 로로니 이거 포트나이트
승진호님.
네.
로그인도 안 돼요?
네, 안 돼요, 지금. 로그인도.
제가 되게 재밌는 로블록스 공포 게임 알거든요.
그거 있잖아요.
망했어요.
오버워치 재밌어요?
네이버.
네,
여러분들?
오버워치요?
오버워치
네.
네, 오버워치 재밌죠.
네, 몰라, 몰라.
망게임이긴 해요. 근데.
망게임이에요.
망캠이에요?
네네.
네.
<laughs> 망캠이래.
그렇긴 한데.
근데 거의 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 근데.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매칭 잡으려고 한 18분 정도 기다려야 돼요.
아니, 그때 승진호님이 하고 있길래 재밌나 그랬지.
맞아요.
아, 형이 하고
뭐,
로로님,
아, 그 형이 하는 거지?
있던 거예요.
형이.
네. 저도 형이 하고.
로로님,
네.
세 판만 해도 뭐, 4, 50분 걸리는데, 매칭 잡히는 데만.
당신 뛰고.
아, 근데 왜 에픽게임즈가 안 켜지지?
이야.
로로님,
네네, 말씀하세요.
로로님도 안 들어가져요? 이게?
저 아예 안 들어가죠.
저 에픽게임즈 런처부터가 안 들어가져요.
저는 지금 업데이트하고 있어요.
아예 그냥 키지를 못하고 있어, 지금.
저는 에픽게임즈 런처부터가 안 들어가져요.
저도요, 에픽게임즈가 안 들어가져요.
에픽게임즈도 안 들어가죠.
저는 컴퓨터가 아니라서 그냥
그냥 망했어, 그냥.
저는 아이를 다시 시작했는데 안 돼요.
업데이트만 하면 되는데.
이거 내가 볼 때 에픽게임즈 자체가 폭발한 것 같아.
저는
그냥 이거밖에 안 떠, 이거.
그러니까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거 에픽게임즈 다른, 저는 이거 에픽 컴퓨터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긴 한데.
답이 없다, 이거. <laughs> 이야.
로로는 로그인 해봐요. 로그인해도 안 돼요?
아, 로그인 이거 까먹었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오늘 방송 망했어요.
로그인할 수.
로그인
오늘
이럴 줄 알았어. 근데
실패래요.
망했다.
솔직히 중간에 이렇게 하면은 너무 실례 아니에요? 실례?
이거 지금 다 카톡 오는 소리, 인증 코드 오는 소리 같아.
그러니까요.
어떡해. 이거 몰라. 까먹었어.
이거 이번 방송 폭발.
망했어.
그 포트나이트 아예 이제 계속 못하는 거예요?
그건 아니고 뭐 고치고 지금 막 난리가 났겠죠.
저는 포기했습니다.
야 빨리 빨리 야 빨리 고쳐봐 이거 안 되잖아 이거 막 그러면서 막 사람들이 난리가 나는 거야. 야 이거 서버 터진 것 같아.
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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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야 이거 빨리 살려야지 안 그러면 다 엄청 욕먹어.
로로님 저 폰나 업데이트 1 했어요.
저는 포기했습니다.
아 저는 아예 이게 사이트 자체가 켜지지가 않아.
엄청 엄청 욕먹어가 아니고 이미 욕먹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여러분들.
저는 이거 닌텐도라서 그냥 업데이트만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그래요.
아, 에반데.
네.
야 닌텐도는 살아있나봐. 근데 저는 아무튼 저는 망했어요.
일단 결론은 망했다는 거예요.
결론은 폭발했다는 거야. 저는 대신 이거 켜놓을게요. 하진 않고.
근데 다른 방송들은 잘 되던데.
그래요? 여기가 터진 거예요?
다른 방송은 잘 되는데 왜 여기만 터진 건가?
아 진짜요? 해킹 당한 거예요 그러면?
어허, 이상하다.
아니, 이거 로그인이 안 돼 있는 거 이거 심하지 너무.
이거 해킹 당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아니 뭐 다른 근데 이렇게 한꺼번에 해킹이 당할 리가 없는데.
뭐?
아, 나 해킹 당했길래 바로
아, 안 됐네.
다른 방송에는 다 되는데요?
와, 로로님 안 된다. 이분 그 도타치님도 알아요. 이분도 안 돼가지고 이분 방송도 망했네.
아 <laughs> 망했어. <laughs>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이분도.
어려워.
망했어.
타치님도 망했을 거 맞네 이분.
폭발했어. 우리 폭발했어.
에픽게임즈 터졌다.
다 같이 폭발.
지금 다른 유튜버들 채팅에도 난리 났어요 지금.
다 같이 폭발.
포트나이트 폭발했어.
<laughs> 폭발.
폭발했어.
아니, 이거 진짜 왜 이러지 이거?
폭발.
뭐 폭발할 수 있죠.
이거 포트나이트 전부 다 그런 것 같아요.
폭발, 폭발, 폭발.
전부 다 아예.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근데 타치님은 왜 게임을 하고 계신 것 같죠?
아 어떻게 망했어. 어떡해요 여러분들. 미안해요. 제가 이게 의도한 건 아닌데 그냥 망했습니다. 이제 디스코드도 안 되는 것 같아.
어려워. 아우.
뭔가 컴퓨터가 안 되는 것 같아. 그냥 다 폭발했어 그냥.
폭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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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발.
아 망했다.
<laughs> 딴 사람들도 터진 거 보네 진짜.
예 여러분들 이게 다 쉬라는
도타치님이다.
하늘의 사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방송하고 싶었는데 그냥 망했어요.
저는
또띠님
네네.
지금 다른 데 방송도 안 된다는 거죠?
네, 다른 방송도 지금 그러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도타치님도 터졌어.
도타치님도 터졌다고.
<laughs> 터졌어.
지금 채팅창에 지금
와, 대박이네.
<laughs> 터졌어, 터졌어. 이거 오늘 뉴스에 나오겠다.
도타치님도 난리 났고 지금 다른 그러니까 그
오늘 신문에 납니다. 포트나이트 에픽
신문, 신문에까지.
포트나이트라는 게임 오늘 터짐.
폭발 해킹 당함.
그래가지고 유튜버들 난리 나.
미국 신문에
<laughs>
미국 신문에 나올 것 같아.
로로님 저는 되는데요. 지금 꺼지는데?
돼요?
로로님한테 안 왔던 초대들이 수십 개가 오고 있어요.
그죠? 오죠.
<laughs>
들어오니까 갑자기 와,
지금 타치님도 로딩하면서 계속 가고 있어요.
내가 볼 때는
아, 뭐야, 푸나폼 하시네, 민초케이크님.
로로님.
다 터졌대. <laughs>
와, 이거
와, 로로님
예.
아니, 민초케이크님 푸나폼 하시네.
포트나이트가 터져서, 로로님,
아, 나도 푸나폼 하는데.
예예.
포트나이트가 터져서 포트나이트에 들어있는 사람이 없어요.
터졌어요.
어떡해.
와, 대박이네요.
진짜 터졌다 오늘. 오늘 기념비적인 날입니다, 여러분들.
와, 제가 친추돼 있는 사람들 중에 아무도
오늘 안 된다.
반가워요.
없어요.
오늘 폭발했어요.
오늘
아이고, 망했다.
좋잖아요.
와, 로로님,
가끔씩 터져야지.
운이 좀 안 좋아요, 오늘.
네.
그 포트나이트 터져가지고 매칭 잡혔는데 6시간이 걸린대요.
와.
와, 대박.
<laughs> 터졌어, 터졌어.
<laughs> 그냥 이건 그냥.
푸나폼 시간 기다려야 돼.
오늘은 여러분 기념비적인 날입니다.
이거는 6시간에 뭐 하지 말라는 것 같아요.
오늘 아주 그냥 포트나이트가 폭발했습니다.
어떤 일본 유튜버는 되는데요.
여러분들. 에픽 건물이 다 터졌대요.
<laughs>
<laughs>
어떤
이거.